안녕하십니까, 정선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너무너무 늦게 인사드리죠. 좀 바빠가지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오월 십칠일 토요일 정선 오일 장날입니다. 여러분, 지금요 민물고기요. 제가 가져온 거는 지금 나가고 요거 지금 미꾸라지 세 개 남았어요. 요 단풍치, 병풍치, 취나물, 마늘종이 있고요. 고춧가루, 그리고 요것은 제가요 받은 겁니다. 지금 자연산 고사리는 어제 불 때 갖고 삶아 가지고요 다 팔렸고요. 요거는 재배 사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. 택배를 원하시면 택비 오천 원에서 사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릅이 이제 이게 전부입니다. 이게 전부예요. 무조건 만 원. 양은 그렇게 안 많아요. 왜냐면 지금 이렇게 원순을 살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지금 곁순이거든요. 지금 거의 파는 거는 이제 겹순이 이제 지금 그 엽순이죠. 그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다 원순입니다. 원순. 지금 장 분위기는 이렇고요. 지금 세 시가 넘었어요. 세 시가 넘었는데도요. 사람들이요 아직까지는요 많아요. 많아요. 오늘은 너무 늦게 인사드려가지고 어, 그 뭐 썩 바쁘진 않았어도요.
바빴지? 응.
나름 바빴어요.
그래, 얘도 열심히 하고 있구만.
<laughs>
제일 열심히 해.
뭐 산에도 열심히 다니고 뭐.
아, 아, 산에 안 가면 저는 병이 날 것 같아요. 내가 힘드는데도 왜 이렇게 무슨 역못 살겠네 와 그래?
조심해.
<laughs>
산에 아버지.
아니, 산에 가는 건 좋은데, 조심해.
혼자서 그래 무섭지도 않은데.
아,
어우, 진짜 요새는 진드기가 많아.
어, 겁나.
어우, 언니 뱀도 얼마나 많이 보는지 몰라.
뱀은 자꾸 가져와서
아유,
어우, 저는 언니 뱀 살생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뱀 무서워. 나 뱀 무서워.
그냥 어, 안 해치니까 저리 비켜가 이러면 진짜 비켜가요.
응. 얘 뱀은 그런데.
어, 정말 그래요.
지한테 해코지 안 하면 안 문대.
애들이 아는가 봐요.
다 들어요.
아, 이거 나는 이, 저는요 이게 마음에 들어.
비키라고 방울 꼬랑지인지 딸랑딸랑하고.
예?
응, 방울 꼬랑지 딸랑딸랑하고.
어. 그러니까.
그래도 뱀 보면
어?
산에 가서 뱀을 보면 자꾸 눈이 살빛해가지고.
어우, 뱀을 많이 봐요. 근데 깜짝깜짝 놀래.
조심해.
우와.
<gasps> 여기는 다 동이 났어. 우와. 누리대. 누리대 요렇게 묶어갖고 만 원이에요.
이게 맛
맞아요. 아까 저 사람이 싸게 팔아 안 팔아요, 언니. 근데 그대로 이만 오천 원 팔아요. 이만 안 팔아요. 왜 팔아요? 맞아요. 이만. 이만 원 안 팔아요. 이만 오천 원. 아가 이만.
동영, 동영.
전화 빨리 열심히 찍어. 야, 이거 한번 크게도 전화 한 번 안 오더나?
응?
전화 한 번 안 오더나?
저요?
어.
전화 왔었어요.
몇 개 번
미꾸라지 세 개 팔았지요.
왜, 왜 안 와?
아우, 여러분 아직도요.
가을이 안 갔어요?
시간인데. 오, 잠시만요. 저한테 손님 있나? 구경하세요. 상황버섯 직접 따온 거.
들어가세요. 한 집이야, 한 집.
어, 얼른 얼른 아직까지요. 사람들 아직까지 지금 많이 계셔갖고 얼른 얼른 찍고 또 자리를 지키고.
예, 송이 잡숴보세요.
택배가 다 됩니다, 여러분.
송이 잡숴보세요, 송이.
송이가 좋다, 언니.
왜 이제 이제 바빠지셨구만.
아, 언니 이렇게 장사 좀 해야 되니까 생물이다 보니.
엄청 바쁘셨나 봐. 바쁘셨어.
아우, 언니 안 추워요?
아우, 더워 죽겠어.
어, 정말? 나는 일 열심히 안 했나 봐. 추워. <laughs>
안녕하세요. 아, 이제 이거 꺼낼 때가 돼야 되는데.
그거 뭐예요?
이게 감자떡 찌는 거.
저 감자떡 그럼 하나 주세요. 감자떡 그냥 오천 원짜리를 하나 줘.
오천 원짜리 드릴까?
따뜻한 걸로.
이 바쁜 시간에 <laughs> 안 팔려?
어? 벌써 돼요? 따뜻한 거? 따뜻한 거?
저희는 오늘 오늘 옥수수 운반했어.
진짜?
어, 지금도 저 감자떡 같이 사러 온다고 단체로 좀 버스 타고 와.
네, 감사합니다. 아우, 배가 고파가지고.
아이고야. 이쪽 한번 오세요. 더 드릴게.
어?
이쪽 한번 오세요.
옷손도 파나?
예?
옷손도 있어?
언니 나 오 달러서 못, 못 팔아.
아, 누가 옷손 찾길래 그러면.
아우, 오 달러 언니 나 큰일 나.
몰라.
팔려고 했는데 오 달러야.
여기 팔았어요. 많이 팔았어요?
네. 구독자님들도 찾아오셔가지고. 음, 떡치다, 떡치. 음, 이게 떡치입니다. 아, 저도 떡치. 이거는 곤드레.
아, 그래, 떡치 많이 나왔지요.
떡치, 떡치. 아우, 나 언니 떡치 다 그냥 건너뛰었어. 간섭을 안 했어.
아, 그, 뭐, 여기 보니까 이지 찍어, 저거 찍어놓고는.
그러니까 하나도 간섭 안 하고 영상만 찍은 거야, 언니. 엄청 많은데, 아우, 다른 거 해야 되니까 언니 무거워서 못 들고 와. 아우, 들고 나오는 것도 힘들어.
그게 뭐, 거기 가니까 많긴 생겼지요. 그때 아무나 그렇게 내, 그러니까, 많이 따졌던데.
언니 지대 높은 데 가면은 많아요. 응. 네. 근데 안 땄어. 간섭 하나도 안 했어. 와, 이렇게 해주더나.
아,
들어갖고 얼마나.
오만 원.
음. 여러분, 이래갖고 오만 원.
먹었다고.
어, 진짜 이쁘다.
네, 두 팩에 만 오천 원 드려요. 안 없어요.
아, 여러분, 안 되겠다.
만 원이에. 빵 넣고, 어? 저러고 일하는 거야.
어머니 두 개 만 원?
육십, 백, 천,
안녕하십니까. 어머, 사장님.
어, 안녕하세요. 네.
아우, 사장님도 가시구나. 더덕을.
갈까? 왜?
진짜네요. 손놀림이 다르시네.
안 바쁘나?
아이고.
언니, 한가해.
다 팔았구나.
뭐, 아우, 그대로 있어. 가봐봐.
생나무는 오늘 잘 팔네.
언니 자리가 좋으니까.
그것도 괜찮은데. 아, 옆에, 옆, 옆에, 옆에 하도 많이 펴놔가지고.
언니보다는 못하지요.
그거 찍어가지고 가서 배울라 그래요?
예?
찍어가지고 가서 배울라 그러냐고.
뭐를 배워요?
까는 걸 배울라고?
<laughs>
예?
나 손 좀 봐라.
제가 만약에 거기 더덕 팔았다가는 난리 날걸.
뭔 난리나?
에휴, 나 더덕까지 못해.
어쩌? 아, 만 원이지.
아니, 그게 아니라 남, 남자 사람 까는 거 나 처음 봐가지고. 신기해가지고.
자기는 자기는 그 폭탄주도
이거는 남자가 까야 돼.
아, 그래요?
못하지, 우리는 폭탄주도 못 여기 가게 있는 것도 처음 보지.
여자들이 까면 팔 아파,
응?
여기 가게 있는 것도 처음 보지.
팔이 아파.
아, 아, 그러고 보니까 나 맞네.
왜? 너 잘 봐.
언니만 봤었네. 아, 맞네. 사장님 안 계셨다.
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지 뭐.
몇 년. <laughs> 어머니 다 팔고 없네?
아니, 그냥
어?
그냥 많다.
어머니 누리대도 파셔?
아니, 저
아, 아, 여러분 구경 잘 하셨나요? 어, 구경 잘 하셨다고요?
여기 있어요.
한간 하나 드릴까요? 잡숴봐요. 예?
예?
고기는 못 줘도 한 간은
어머, 언니 감사합니다. 아우, 세상에 고맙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오후 시간 되시고요. 항상 건강하십시오. 화이팅도 화이팅!
그냥 갈 뻔했잖아.
응? 왜? 언니 왜? 뭐?
만 원어치 더 주고 저기도 주고.
아, 그래? 언니 잠깐만.
가나가가 우리 너무 많이 사가지고.
아우, 여러분 잠시만요. 지금 손님 오셔갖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언제나 사랑하드려요.